내가 그 22살 때거든.
아,
내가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학원에서 알바하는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했는지, 아니 선생님은 언제 오세요? 그래서 아, 내가 선생인데 그랬더니 전부 다 놀란 눈초리야. 어? 열심히 강의를 했어요. 근데 그 다음날이 됐는데 두 명밖에 안 나오는 거야. 세 명이 없어졌어. 아니 이 세 명은 어디 갔냐고 그랬더니 서로 눈치를 이렇게 보더니 말이야. 네가 말해, 네가 말해. <laughs> 예? 그러더니 하나가 그러더라고요. 딴반으로 갔어요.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왜 딴반, 한참 나는 열심히 하는데 왜 딴반으로 갔냐고 그랬더니 솔직히 말해도 돼요? 그래서 솔직히 말하라고. 그랬더니 재미도 없고 뭣도 없고 뭐 그래서 영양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다 딴반으로 가면은 젊은 선생이 불쌍하고 뽑기를 해서 자기 둘이 뽑혀갖고 남았고 셋은 딴 반으로 회화반으로 갔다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얘기하니까 내가 웃으면서 얘기하지 그 상당히 열받더라고. 그래서 아니 도대체 뭐가 마음에 안 드느냐고, 어?